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81일간의 풍각일주. 자, 오늘 55일차고요. 오늘부터 하권입니다. 자, 모두 흑선으로 백사인 문제부터 출발이 되겠습니다. 자, 첫 문제부터 보면요. 첫 수는 여기밖에 없어 보입니다. 자, 백이 젖히는 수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맞고요. 이으면 꽉 있습니다. 자, 이 세 점이 아직 안 잡혔죠? 백 이런 식으로 잡아놓으면은 이거 뭐 교환해도 되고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먹여치게 되면 잡혔죠. 집이 안 납니다. 자, 그래서 백으로서는 이렇게 두는 게 그나마 최선이죠. 이거를 바라는 거죠. 여기 파워할 때 살겠다. 자, 그런데 이럴 때는 이렇게 두 점으로 키우는 수가 있죠. 잡아놔야 되는데요. 또 이렇게 끊어 놓습니다. 자, 손을 빼면은 여기 먹여치면 집이 안 나니까요. 따더라도 또 먹여치면 다옥집이죠. 백이 손을 빼질 못하고 두 점을 때려야 될 텐데요. 자, 이때 이렇게 한 번 더 먹여치는 수가 좋은 수죠. 자, 돌려치게 되면 옥집이니까 또 따야 되는데요. 이때 가만히 들어가게 되면 이곳과 이곳이 결국 맛보기가 되면서 백돌이 알기 쉽게 잡혔습니다. 자, 이 문제는 여기 놓고 이렇게 두 점으로 키워서 여기를 파워하는 수법. 어느덧 기본적인 수법인데요. 이 수법만 떠올린다면 풀 수가 있었고요. 자, 이쪽 문제는 일단 궁도를 좀 줄여야 되겠죠. 바로 치중 가는 것은 여기를 둬서 끊어야 되는데 갖다 붙여버리면 살았죠. 여기 집이 나 있고 여기도 집이 납니다. 자, 그래서 첫 수는 일단 궁도를 줄이고요. 받을 수밖에 없고 치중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백이 어설프게 이렇게 후수로 집을 내는 것은 이렇게 끊어서 이쪽이 집이 날 모양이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 백은 단수를 쳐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있는 수는요, 이쪽을 이제 보강을 해버리면은 이게 집이 돼버렸고, 여기는 이제 두 집 모양이 났기 때문에 이제 끝났습니다. 이거는 뭐 끊어봤자 의미가 없죠. 이게 이미 두 집이 있으니까. 자, 그래서 단수 칠 때 양단수 치는 수가 핵심이 되겠고요. 자, 백은 딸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를 따냅니다. 자, 이걸 따내고 보니까 이게 집처럼 보였는데요. 이곳과 이곳이 맛보기가 되면서 집이 되질 않죠. 백돌이 잡혔습니다. 그래서 치고 치중 가고 단수 칠 때 양단수, 해소를 할 때 여기를 따내게 되면은 이게 집이 되지 않으면서 백돌이 잡혔습니다. 자, 이쪽 문제를 보면요. 급수로처럼 보이는 게 여기 두 군데인데요. 여기를 한번 먼저 놔볼까요? 단수 칩니다. 자, 여기를 두면은 이 귀의 특수성 때문에 백이 빠질 수가 있네요. 자, 여기까지 파워한다면 그때 이걸 따버립니다. 끊어도 뒤를 막아서 바로 못 들어오니까 이것은 백이 크게 살았습니다. 자, 그렇다고 이제 여기서 여기를 이으면은 이렇게 살아버리겠죠. 그렇다면 요 1번으로 붙인 수는 실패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막더라도요, 그냥 이렇게 몰아버리면 패가 아닙니다. 착수거리 때문에 놓지를 못하죠. 자, 그렇다면은 급소는 이곳이 되겠네요. 자, 이때 백이 여기를 이으면요, 한번 밀고 들어갑니다. 자, 단수 치면 이어주고요. 이렇게 잡아서 얼핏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가 파워하는 게 선수죠. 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젖혀서 잡혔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이렇게 젖힌다면은 여기 나갑니다. 자, 단수를 칠 때요. 자, 여기를 이어두는 것은 이렇게 살아버리죠. 아까처럼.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모양에서는 여기를 먼저 젖혀 놓습니다. 자, 이건 살 수 있는 모양이 아니니까 네 점을 잡고 버텨봐야 되는데, 이렇게 해주면 그냥 세 점이 알기 쉽게 잡히면서 모두 잡혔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요, 여기를 붙여서 여기를 붙여서 이렇게 이으면 기어 들어가서, 그리고 밑으로 젖히면 이렇게 들어가서 잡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쪽 모양을 보면요, 일단 눈에 들어오는 급수가 이곳인데요. 이때 백이 젖힙니다. 단수를 치는 것은 이어두게 되면 세 점을 연결해야 되는데요. 이게 선수기 때문에 살게 되겠죠. 실패고요. 그렇다면 밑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한번 가볼까요? 막습니다. 젖히면은 이걸 따내는 순간 이게 들어와야 되는데 이거 막아버리면 내 집이 났기 때문에 살았죠. 안 되겠고요. 자, 그 다음 한 칸 더 올라갑니다. 이때는 이렇게 뒤로 물러 붙이는 수가 있죠. 연결하면 단수 이을 때 이것도 살았습니다. 한 칸 더 올라가 봅니다. 이번에 이쪽으로 붙이죠. 놓으면은 단수 이을 때 살아있죠. 여기 놓고 살았죠. 자, 그렇다면 여기밖에 안 남았고 이곳이 정답이고요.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들어가면은 궁도 때문에 막을 수밖에 없죠. 이때 이렇게 딱 끊어서 단수를 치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 정도 있겠네요. 요걸 따내게 되면 그냥 올라갑니다. 두 점은 따내도 살 수가 없죠. 잡혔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됐을 때 두 번째 여기를 잇는 수는요, 이렇게 두 점으로 키우는 게 선수죠. 단수기 때문에 따야 되는, 그냥 끝났네요. 뭐 이렇게 놓더라도 손 빼도 되겠습니다. 어차피 집이 안 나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두었을 때 마지막 요걸 따는 수는요, 역시 두 점으로 키우는 게 단수가 돼서 선수입니다. 여기 집 낼 타이밍이 없죠. 그래서 이게 맛보기가 되면서 역시 잡혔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이쪽을 먼저 젖히고 받을 때 또 들어가고 막을 때 끊어서 백돌을 잡을 수가 있었고요. 자, 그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이거 여기를 붙이는 것은 이렇게 돼서요. 이게 세 줄이 되면 집이 나죠. 실패고요. 붙이는 수가 눈에 띕니다. 차단하겠죠. 자, 이때 단수를 쳤을 때 이어준다면은 여기까지 단수를 쳐버리고 끼워버리면 따더라도 이게 옥집이 되기 때문에요. 잡혔는데 당연히 백은 여기서 이렇게 패로 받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저 3번 돌로 이렇게 빠지는 수가 되나 봐야 되는데요. 백이 일단 여기 이어 놓습니다. 여기 단수를 쳐야 되겠죠, 이제는.
자, 단수를 치면 있고요. 끼웠을 때 위쪽은 자충이지만 아래쪽이 자충이 아니죠. 이렇게 해서 세 점을 잡게 되면 살게 됩니다. 실패가 되겠네요. 자, 또 여기서 여기를 먼저 끼운다고 해도요. 먼저 끼울 때 이렇게 단수를 쳐버리면 이번엔 들어갈 수도 없죠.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나서 역시 살아있는 모습이 됩니다. 정답은 그냥 치중 가능습니다. 위에서 막으면 이렇게 막고요. 자, 이렇게 둔다면 먹여치고 딸 때 또 먹여치는 까지가 선수죠. 그리고 이거 살아오게 되면은 잡혔고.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받는 게 최선인데요. 이때 단수를 하나 치고요. 있습니다. 자, 여기서 수순이 중요한데요. 먼저 단수를 치면은 이어서 이렇게 놓을 때 밑으로 받습니다. 이것은 아까처럼 백돌이 살게 되죠. 자, 그래서 이 상황에서 여기를 끼우는 게 중요한 수가 되겠습니다. 뒤로 받으면 그냥 이으면 그만입니다. 두 점 먹고 살 수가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쳐야 되는데요. 이걸 해놓고 단수를 칩니다. 아까와 달리 여기가 자충이 메꿔져서 백이 이을 수가 없죠. 그래서 결국 여기 따면 따내게 돼서 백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얼핏 보면은 이게 껴붙이는 수가 급수처럼 보이지만 여기가 아니고요. 일선 최대한 궁도를 넓힐 때 수순이 중요하죠. 끼우고 막을 때 단수를 쳐, 아이고, 막으면은 뭐 이렇게 이어서 그만이니까 잡을 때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자충 때문에 백돌을 잡을 수가 있었고요. 자, 그 다음 오른쪽 문제, 왼쪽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부분 어딘가를 좀 집을 좀 없애놔야 되겠는데요. 먼저 하나 끊어두는 수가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요. 자, 이렇게 들어간다면 그냥 이렇게만 놔도 살았죠. 여기 집이 나 있고 여기도 지금 이 집을 파올 방법이 없습니다. 자, 일단은 여유를 주지 않기 위해서 끊어야겠습니다. 돌림을 당하면 안 되니까 잡아둘 텐데요. 또 단수를 칩니다. 자, 이것은 무조건 여기 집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거의 여기까지가 선수고 여기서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어디가 급소일까요? 자, 여기는 여기를 붙이는 수가 눈에 딱 들어옵니다. 자, 차단을 한다면은 이렇게 끼우는 게 이쪽 세 점에 단수가 걸렸기 때문에요. 무조건 여기를 때려야 되죠. 아, 물론 여기를 때릴 수도 있네요. 근데 그렇지만 이렇게 두는 것은 이렇게 잡아버리면은 뭐 따면 그만이니까 후속수단이 없어서 잡혔고요. 백이 여기서 이걸 따는데 이게 이렇게 나오는 수가 성립할 수가 있는 모양이죠. 지금 자충 때문에 이쪽을 치지를 못하고 여기밖에 안 되는데 연결해 오면 옥집입니다. 그래서 거의 뭐 외길 진행이죠. 여기를 놓고 어느 정도 정리를 해 놓고 여기가 돌이 있는 상태에서 여기를 딱 껴붙이게 되면 요거 방금 이걸로 잡혔죠. 그렇다고 이렇게 드는 것은 연결을 했을 때 요거는 옥집이니까 안 되고 버틸 수가 없습니다. 연단수라서. 따라서 요 교환 후에 붙이는 수로 백돌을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쪽 모양인데요. 자, 여기가 지금 이런 식으로 두면 이게 한 집이 나기 때문에 대책이 없죠. 자, 그렇다 이렇게 두는 것은 이걸 잡아버리면요. 뭐 단수 치면 이어둡니다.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빠져든다면요. 아, 이거는 빠져서, 아, 이걸 빠져두면 저기 살죠. <laughs> 순간적으로 잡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뭐 이렇게 두는 수는 뭐 받아도 되겠고요. 그냥 잡아버리면 그만입니다. 안 되겠죠. 첫 수는 일단 젖히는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자, 여기서 뭐 이렇게 막으면 그때 단수를 치는 거죠. 자, 이거를 이으면 뭐 당연히 간단하게 잡히고, 뭐 이런 식으로 차단을 하더라도 따내게 되면요. 이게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이기 때문에 백이 살 수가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젖혔을 때 또 이렇게 두는 것은 단수 치면 또 역시 비슷한 결과입니다. 있는 수는 그냥 이렇게 차단을 해버리면 여기가 지금 아무리 쳐봤자 자충 때문에 들어오지를 못하기 때문에 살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이걸 먹여치고 단수를 치더라도요. 아이고, 요거는 이을 수가 없네요. 이었다가는 이렇게 되니까 조금 신중해 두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둔다면은 뭐 여기서 5번으로 이쪽을 두지 말고 1로 두면 되겠네요. 아무것도 아니죠, 이러면. 자, 이게 지금 먹여치고 촉촉수를 할 수가 있어서 촉촉수 모양이 아닙니다. 먼저 여기를 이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아무데나 이어놓으면 되겠습니다. 뭐 이쪽으로 있는 게 제일 낫네요. 자, 그래서 이건 살 수가 없고요. 그럼 결국 백의 최선은 여기를 붙이는 정도입니다. 자, 이 수는 이제 이렇게 받으면 이렇게 단수를 쳐서 이을 수가 없죠. 잡히니까. 그러면 여기 6번 단수를 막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단수를 먼저 칩니다. 이 단수는 이을 수밖에 없죠. 그때 이렇게 젖힙니다. 단수 치면 이제 이을 수 있죠. 자, 이쪽은 자충 때문에 뭘 노릴 수가 없습니다. 뭐 이쪽을 연결하면은 이쪽을 차단해 버리고요. 그 다음에 뭐 이쪽을 뭐 이어서 촉수를 노리게 되면 가만히 이걸 따내게 돼서 이어서요. 이쪽이 자충 때문에 들어올 수가 없죠. 더 이상. 그래서 이 백돌이 잡혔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젖히고 붙일 때 요 단수를 치고 1선 젖히고요. 요 3번 단수 때문에 흑이 여기를 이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1선 귀의 특성 때문에 들어가지도 못하죠. 그래서 이렇게 두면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가 되면서 백돌을 잡았고요. 자, 이쪽 모양은 자, 이렇게 들어가는 수는 뒤로 늦춰서요. 치중공은 맞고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가 돼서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기를 붙이는 게 급서가 되겠습니다. 느슨하게 받으면 넘자고 하고요. 넘겨주곤 살 수가 없기 때문에 막아야 되는데 단수 칠 때 대책이 없죠. 잡혔습니다. 자, 그래서 백으로서는 여기를 두면 이게 최선이겠죠. 일단 한번 끊어봅니다.
자, 뭐 이런 식으로 잡는 것은 이렇게 단수 쳤을 때 잊지를 못하죠. 그러니까 백은 최선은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요. 단수 칩니다. 자, 이게 옥집이 되면 안 되니까 막아야 되는데 또 단수 칩니다. 딸 수밖에 없죠. 자, 이때 조심해야 됩니다. 자, 어딘가 갖다 붙여야 되는데요. 그냥 밀고 들어가는 것은 살아버리니까 갖다 붙여야 되는데, 자, 여기를 갖다 붙이면은 백이 차단을 하고 이렇게 넘자고 할 때 자충이라 여긴 두진 못하는데 이걸 때려냅니다. 그럼 여기 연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은 패가 돼서 실패가 되겠죠. 자, 그래서 붙이는 방향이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자, 차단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그때 이렇게 젖혀버리면 자충 때문에 막지를 못하고 이걸 때려내야 되는데 연결해 오면 그만이죠. 이렇게 해서 백돌이 잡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마지막 두 문제입니다. 자, 일단 여기는 자, 그냥 먼저 치중을 가면요. 이렇게 막고요. 들어가면은 이렇게 놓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건 뭐 집 나는 거 막을 수가 없고요. 일단 뭐 이렇게 놓는다면은 그냥 이렇게 하나 웅크려 두게 되면은 지금 여기를 세 점으로 키우더라도 치중 오는 수가 없죠. 지금 이렇게 해서. 자, 이것은 이제 살 수가 없는, 저기 깨끗하게 살았죠. 그래서 먼저 치중 가는 수는 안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기를 한번 젖혀보는 게 수순으로 보이고요. 자, 만약에 이걸 끊어준다면 여기를 들어가고 막을 때 그냥 잡아버리면, 아, 요거는 바로 가면 안 되겠고, 이렇게 할 때 단수를 먼저 쳐야겠네요. 여기 두 집 나는 걸 막아놓고 세 점 잡아버리면 잡혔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걸 막을 수밖에 없네요. 그때 치중을 갑니다. 자, 여기서 백이 이렇게 차단을 하면요. 이쪽으로 들어가고요. 그러면 이렇게 놓을 수밖에 없는데, 이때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걸 따내더라도 찝을 수가 있죠. 잡힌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이제 뒤로 물러선다면요. 그때 기어 들어갑니다. 이걸 이렇게 둘 수밖에 없는데 여기가 찝는 게 선수죠. 이쪽으로 따야 되니까. 그럼 먹여치는까지 둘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잡힌 모습이죠. 뭐 여러 변화가 있겠지만 여기 두고 여기를 뒀을 때 후속수단이 없습니다. 자, 이쪽도 안 됐으니까 먼저 이렇게 막더라도 이렇게 놓으면요. 이걸 따내더라도 이렇게 환격으로 잡아버리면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니까 집이 나질 않죠. 자, 그래서 이 모양은 젖혀놓고 치중을 가서 요 백이 여기를 뒀을 때는 그냥 기어 들어가서, 자, 지금 이렇게 둔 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요거를 두 점을 잡아버리면 따내더라도 이게 옥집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안 되죠. 그리고 이렇게 두는 수는 그냥 밀고 들어가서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니까 잡혔고, 이쪽을 막으면 그냥 들어갑니다. 잡아야 되는데 단수 선수하고 먹여줘서 잡았죠. 자, 그 다음에 치중을 갔을 때 이쪽 단수를 친다면 그냥 쑥 들어가서요. 자, 여기서 이걸 연결하게 되면 그냥 이어서 있는 건 따서 살았네요. 자, 이때는 그냥 여기 이으면 되겠죠. 자, 이쪽과 이쪽이 맛보기에 대해서 잡혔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젖히고 치중으로 잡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여기는 흑이 다른 데 둬서는 무조건 여기를 찌르고 먹여치는 순간 뒤가 떨어지기 때문에요. 이걸 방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첫은 여기 이렇게 둘 수밖에 없죠. 이것은 이제 이렇게 돼서 먹여치고 딸 때 막지를 못하죠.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할 때 그냥 잡아버릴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두는 순간 잡아야 됩니다. 자, 자충이 돼 해놨기 때문에 여기 약점 막아놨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자, 다른 것은 이게 선수교환이 되면서 옥집이 더 잡혔고요. 안 놔도 되네요. 자충이 돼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요. 이렇게 놓고도 그냥 여기 이어버리면 되겠습니다. 역시 자충 때문에요. 이게 찌르고 막고 할 수가 없죠. 다른 걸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 대책이 없습니다. 자, 이 문제는 여기 둬서 여기 약점만 보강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한 번 더 찔러 놓고 이 순간 끝났죠. 뭐 여기는 여기는 맛보기니까 더 이상 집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백이 잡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55일차 진행을 했고요. 조금 천천히 풀어보시고 싶은 분은 시즌 1이나 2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